자, 293번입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두 다항식 fx하고 gx가 있는데 다음 조건 만족시킨다. 우선 가조건을 보면 fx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왔으니까 검산식을 써보면 fx는 x제곱 플러스 gx, 그 다음 몫이 x 플러스 2, 나머지가 gx의 제곱 빼기 x제곱입니다. 자, 이때 요 gx가 지금 몇 차식인지 모르는데 추측을 한번 해보게. 자, gx가 뭐 당연히 3차는 아니겠지. 왜? 3차를 넣으면 얘가 지금 여기 있는 요 식이 3차입니다. 근데 나머지가 지금 3차의 제곱 6차거든. 나머지가 더 차수가 낮아져야 되기 때문에 gx는 자, 2차면 얘가 2차입니다. 그럼 2차의 제곱은 4차니까 또 안 돼. Gx가 1차면 얘가 2차거든. 자, 얘가 1차면 얘는 2차가 되고 1차의 제곱은 2차인데 2차 빼지니까 2차가 없어지고 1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2차의 나머지가 1차니까 가능할 수도 있다 이거지. 그리고 gx가 만약 상수항이다. 그러면 2차인데 상수항 제곱에 여기 2차가 있으니까 안 됩니다. 그래서 자, 여기서 할 수 있는 조건 gx는 1차라는 걸 알 수가 있고 x제곱을 없애려면 자, 최고차항 계수가 x로 시작해야 된다. 그래서 x 플러스 k라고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fx에 대한 집어넣으면 되겠지. 자, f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x 플러스 2 더하기 요 x 플러스 k를 집어넣어서 제곱을 하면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2kx 더하기 k제곱입니다. 자, 이게 fx인데 두 번째 조건 fx를 gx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근데 gx가 x 플러스 k거든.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단 말은 이거 0 되는 값 마이너스 k를 집어넣어주면 0 나온다는 뜻이요. 그래서 여기다가 f에다가 마이너스 k를 집어넣어주면 요거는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k 없어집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k 플러스 2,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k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k제곱이요. 요것이 0 나온다는 거지. 자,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2k제곱인 이거 없어지고 플러스 k제곱은 0이에요. 마이너스 k제곱 묶어버리면 k 마이너스 1이 0 나오거든. 그럼 k가 0이나 k가 1 나옵니다. 자, 그럼 두 가지가 있는데 k가 0일 때부터 보면 fx는 k가 0이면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 x 플러스 2가 됩니다. K가 1이면 fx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더하기 x 플러스 2에다가 1 넣으면 2x 플러스 1 나온다. 근데 f0은 0이 아니라고 했는데 위의 식에다 f0을 x에다 0을 집어넣어주면 0, 0, 0 넣으면 0 나옵니다. 그래서 안 되고 밑에 거는 0을 집어넣어주면 0이 안 나오거든. 그래서 결국 fx는 밑에 식이 됩니다. 여기다 f2 이 값을 대입하면 끝나겠지. 2, 2 집어넣어주면 4 플러스 2 더하기 1인 게 7 곱하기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4 플러스 1입니다. 그래서 28 더하기 5에서 정답은 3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